예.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세상의 이치라고 말하죠. 이치. 조류는 맨 처음에 알로 태어나죠. 조류는. 그렇죠? 알. 그 다음에 얼마 동안에 있다가 태어나는 날짜들은 다 다르더라고요. 병아리는 21일 만에 부화가 되고 또 거위 이런 다른 조류들은 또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연적 이치가 뭐냐면 한 번 태어나고 또 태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곤충은 세 번 탈피를 하고 태어나더라고요. 맨 처음에 알로 태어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애벌레가 되고, 예, 애벌레가 되고 그 다음에는 나비, 나방 이런 종류로 날아다니면서 성체가 돼서 다시 또 그것이 알을 낳고 이렇게. 그러니까 알로 태어났다가 그 배추밭에 늘 속삭이는 청벌레, 벌레로 태어났다가 그리고 이것이 다시 이제 나비나 나방 이렇게 돼서 세 번 태어납니다. 어류는 어떨까? 어류, 물고기. 물고기도 보면 알로 태어나요. 알로. 그러다가 어느 정도 어미의 보호를 받고 있다가 그 물고기의 어린 고기로 그렇게 다시 태어납니다. 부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조류는 알로 태어났다가 다시 부화가 되는 것이 자연적인 이치고, 곤충은 이렇게 세 번의 과정을 통하는 것이 이치고, 그리고 어류도 알로 태어났다가 원래의 그 작은 물고기로 태어나는 것이 자연적 이치예요. 그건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사람도 자연적 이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도. 우리는 사람이 엄마 뱃속에서 보통 그냥 10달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10개월 있다가 태어나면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람도 한 번 더 태어나야 되는 두 번째 출생이 있는 거예요. 그것을 가리켜 단어, 우리 한글의 단어로는 다 중생 이렇게 말하지만 불교 용어하고 좀 비슷해요. 한문은 달라. 한 문자로 쓸 때는 우리가 쓰는 중생이라고 하는 말은 다시 태어난다. 두 번째. 영어로는 그래서 그걸 born again이라 이렇게 해놨어요. 사람도 두 번을 태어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몰라요. 네.
사람도 육체로 한번 어머니 뱃속에서 나오고, 두 번째, 사람에게는 영이 있어요. 영. 그 영이 다시 태어나는 born again, 중생, 거듭남, 이 과정을 통해야 하는 것이 자연적 이치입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조류나 곤충이나 어류에 대해서 자연적 이치를 말할 때는 다 이해를 하셔요. 다 이해를. 그런데 사람에게도 이 자연적 이치가 있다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나는 받아들일 거야, 나는 안 받아들일 거야, 이렇게 자기 주장으로 그걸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곤충이 알로 태어났다가 애벌레가 됐다가 나방이 되는 이것을 아니야 이렇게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사람도 자연적 이치, 자연적, 교회에서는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의 법칙인 거예요. 자연적 이치가 하나님의 법칙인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조류를 만들 때는 알을 통해서 부화 과정 21일을 통해서 병아리가 되는 이 과정을 하나님이 정해주셨다. 우리는 그렇게 말을 하고, 어류는 알로 태어났다가 곤충은 알로 태어났다가 애벌레가 됐다가 성체 나방이 돼서 이렇게 된다. 이것을 우리는 자연적 법칙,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법칙 이렇게 말을 해요. 사람에게도 이 육체에 태어나는 자연적 법칙 또 하나가 있는데 영혼이 태어나야 돼요. 먼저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천국에 이룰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국은 반드시 있어요. 예, 천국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때마다 일마다 평안하고 은혜가 있고 사랑이 넘치고 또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고 병도 없고 없는 것이에요. 예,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셨을 때에 니고데모라고 하는 유대인 학자, 유대교의 학자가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밤에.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설명한 이 설명을 들은 거예요. 그런데 이해가 안 가. 내가 이렇게 다 성체가 됐는데 어떻게 두 번 태어나지? 내가 엄마 뱃속에 어떻게 들어갔다가 어떻게 나오지? 그러니까 한 가지에서 머물러 있는 거예요. 몸으로 태어나는 이 한 가지만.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중생, 거듭 나야 된다. 거듭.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천국 시민이 되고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 아멘. 예. 그러니까 사람들만 사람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하고 똑같아요. 내로남불이라는 말이 많이 유행하지요. 그죠? 내가 잘못하면 괜찮고 네가 잘못하면 눈에 쏙 들어와서 그게 지적을 할 수밖에 없는. 곤충의 어류의 관찰은 잘하는데 정작 관찰해야 할 나, 사람 관찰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교 학자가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우리 주님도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게 아니고 육체로 육체가 낳는 게 엄마에서 나오는 출생이고 그 다음에는 성령으로 영이 태어나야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 아멘. 그러면 성경은 간단하게 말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영접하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그랬거든요. 그것의 가장 극적인 사건이 성경에 있는데 뭐냐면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흉악한 강도 두 명도 처형을 당했어요. 예수님이 유대교에서 볼 때는 신성 모독으로 봤거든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매달릴 때 흉악한 강도와 함께 세 명을 십자가에 처형을 시켰습니다. 그때 한쪽에 있는 강도가 말을 하는 거예요. 야, 네가 그리스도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네가 그렇게 잘났어? 그러면 한번 어디 나 좀 내려줘봐. 네가 하나님의 아들, 신의 아들이야? 나도 한번 내려줘봐. 이러고 빈정을 상하게 계속하는 거예요. 그때 다른 한쪽에 있는 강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다. 이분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주님의 나라에 이를 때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내가 평생을 강도짓을 하고 인생을 잘못 살아서 지금 사형장에 이슬로 사라지는 마지막 순간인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내가 많이 들었습니다. 이웃 사람을 통해서 많이 들었고 다른 사람을 많이 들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받아들이지 않고 인생을 잘못 살았는데 주님의 나라에 이를 때 나를 좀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한마디 부탁을 했더니 우리 주님이 바로 이렇게 응답을 하셨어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천국에 있으리라.
믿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나의 모든 죄가 다 예수님께서 속죄, 다 대속 없애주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믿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사람은 두 번 태어나야 된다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내가 두 번 태어나겠습니다. 두 번 태어나는 과정은 너무 쉬워요. 영접 기도만 하면 돼. 예, 한번 여러분 따라서 해보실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신 거 감사합니다. 예수님, 제 마음속에 들어오시옵소서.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기도를 진실하게 하면 구원받는 거예요. 아멘. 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이렇게 거듭났으면 그 다음에는 삶이 변하고 행동이 변하는 거예요. 예. 이건 미국의 일이기는 한데 그것으로 그냥 제가 왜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어야 되니까 상관이 있는 예들이 많이 있는데 그거는 괜히 다 들으라고 하는 거야 이러면 또 거부감이 생기니까 외국에 있는 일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영접 기도를 했으면 거듭났으면 변화이 되는데 이런 변화예요. 미국에 양을 많이 키우고 그러니까 근데 양 도둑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양 도둑. 고추값이 비싸다 그러니까 어떤 집은 건조기, 큰 대형 건조기에다가 넣어놓은 고추가 밤사이에 다 없어졌대. 유튜브에 보니까 저쪽 감이 나오는 지역은 감나무의 감이 그냥 좋은 것만 싹 없어졌대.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이제 룰을 정한 거예요. 그 마을에서. 거기는 이제 양을 기르는 마을인데 룰을 정했어. 우리 동네에서 누구든지 양을 훔쳐가면 인두로 짓자. 인두로. S자하고 T자를 써서 머리 이마에다가 찢어버리자. 그래서 사람들 앞에 가면 여기다가 S, T 이렇게 써붙이는 거예요. 짓는 거예요. 말 그 엉덩이에다가 표시하는 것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다 동의를 했습니다. 동네에서. 오케이, 좋습니다.
그런데 그 버릇이 쉽게 고쳐집니까? 두 친구가 의기투합을 해서 야, 그거 그렇게 하겠어? 어디 사람 머리에다가 그걸 지졌겠어? 안 지져. 아, 안 걸리면 돼. 이러고 둘이 양 훔치러 가서 갔다가 팔아먹었는데 걸렸어요. 동네에서 그렇게 하긴 했으니까 붙잡아다가 여기다가 S, S, T, 양 S, sheep, D, 양, 도둑 이렇게 써붙인 거예요. S, T. 두 명이 다 써붙였는데 한 명은 창피해서 못 살겠다 그러고 다른 지역에 가서 또 양도둑을 하다가 결국 사형을 당해 죽었고, 한 사람은 그래, 내가 잘못했지. 남은 여생을 내가 잘 살아야 되겠다. 여기 ST라고 해서 양도둑놈이라고 사람들이 조롱을 하든 욕을 하든 그래, 그때 내가 한번 잘못한 것이고 이제는 열심히 잘 살겠다. 그래서 남의 집 허드렛 일도 도와주고 어려운 일도 도와주고 막 이렇게 하면서 이 ST의 의미를 바꿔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이 사람이 이제 연세가 드셔서 할아버지가 됐습니다. 동네에 있는 애들이 놀다가 아, 저 할아버지 여기 있는 ST가 뭔 줄 알아? 아마 집에서 들었겠지. 저거 양도둑이라고 써붙인 거야 그랬어요. 그랬더니 옆에 있는 친구가 뭐라고 말하냐면, 야, 저 할아버지가 양도둑이야. 말도 안 돼. 저거는 세인트, 성자의 성자. 세인트의 첫 자와 마지막 자를 써서 저렇게 써붙인 거지. 저 할아버지가 무슨 그렇게 나쁜 짓을 하겠어. 우리가 봤잖아. 지금까지 할아버지가 동네에서 어떻게 하는 것을. 예. 그래서 한 친구가 그러더래요. 그분은 양도둑이 아니고 성자, 세인트다. 그래서 그 동네에서 이제 그 할아버지가 ST자가 의미가 바뀌었어요. 젊을 때 실수로 양도둑놈이었었는데 그가 고쳐먹고 열심히 한평생을 동네에서 잘 살았더니 동네 사람들이 이제 성자라고 불러줄 정도가 됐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했으면요, 내가 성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성자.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변화받은 하나님의 사람. 오늘 초대받은 여러분들에게는 제가 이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곤충이나 조류에게 자연적 법칙이 있듯이 사람에게도 두 번 태어나야 되는 법칙이 있다고 하는 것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고, 그것은 그렇게 힘든 일이 아니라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세요 영접기도를 했던 것과 같이 그렇게 되고, 또 하나는 그렇게 했으면 기질이 변하고 성품도 변하고, 아멘, 변화되어져서 사람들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평안의 천국, 행복의 천국, 위로의 천국, 그곳에 다시 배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연의 모든 것에 법칙을 주셨는데 사람에게도 두 번 태어난 법칙을 허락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 성령의 감동으로 알 수 있는 지혜와 총명도 허락하여 주시옵으며 남은 여생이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람들 앞에 인정받는 귀하고도 복된 모든 권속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권면받고 초대받아서 나온 사랑하는 귀한 아들, 딸들 기억하시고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귀하고도 복된 아들, 딸 되게 하실 줄 믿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그 가정 위에도 때마다 일마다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복내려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